요즘 부쩍 관심이 늘고 있는 보이차 찍먹할 수 있는 원데이 클래스 소개해드릴게요. 보이차의 본고장 중국 운남에서 십칠 년간 내공을 쌓은 중국차 전문가가 오픈한 보이마루 티하우스. 보이차 외에도 중국 십 대 명차 소개와 시음도 해주시고 다양한 다구들도 사용해볼 수 있어요. 차마다 사용하는 다구도 다르고 우려내는 방법도 달라서 배우는 재미가 쏠쏠. 유재철 대표님이 중국 국가고시인 차해사 품평사 교육주최 자격까지 갖추고 계셔서 중국 차문화협회에서 발급하는 수료증도 받을 수 있어요. 하루 만에 알차게 배우고 즐기는 차의 세계. 보이마루 원데이 클래스 꼭 한번 가보세요. 완전 추천합니다.
와인이나 커피나 이런 거는 많이 여러 가지 행사에 참여해봤는데 중국 전통차를 시음해보긴 처음이었고 모든 게 기대 이상이었고 친절하게 또 많은 걸 준비해 주셔서 감명 깊게 받고 돌아갑니다.
저도 기대 이상이었고요. 사실 집이 꽤 먼데 데이트하듯이 이렇게 나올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던 시간인 것 같아요. 고맙습니다.